네, 여기는 스위스 인터라켄입니다. 사실 인터라켄 하면은 풍경부터 보여줘야 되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 사실 캠핑을 지금 하려고 하는데 비가 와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그래도 온 김에 캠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캠핑장에서 다시 켜겠습니다. It's gonna be rain all night, right?
Yes, and tomorrow all day.
Ah, it's the best timing for.
I hope you have a good tent.
Yeah.
You must sleep in the tent. We have no place to sleep.
Yeah, right.
<laughs> Okay. Is it for one night?
Just yes, right.
This bus drives to the center and then to railway station Wilderswil.
Okay. So the bus is allowed in this area, right?
Yes, exactly.
Some here. Yeah.
Yes.
Okay. And can I buy a gas one?
Well, what kind of things do you have?
Screw one.
Yeah, that's not a good one because I do not have this one.
Yeah. <laughs> Yeah, it's the cheap one.
But yeah.
Oh, really? Yeah. 일단 텐트장은 인터라켄 서쪽에 위치한 화비3 텐트장인데 사장님이 정말 친절하시네요. 정말. 일단 지금 비가 좀 많이 와가지고 먼저 텐트부터 치고 밥을 먹겠습니다. 아, 드디어 다 쳤네. 날씨가 좀 좋으면은 좀 사진도 이쁘게 나오겠는데 날씨가 너무 아쉽네. 일단 오늘 여기서 잡니다. 일단 자보려고요, 비 와도. 오늘 저녁은 원래 파스타랑 해먹으려 했는데 지금 가스도 일요일이라 구매할 수 있는 데가 없어서 일단 그냥 전자레인지로 파스타 해먹겠습니다. 될라나 모르겠네. 일단 해봅시다. 그리고 다 익은 다음에 소스 넣어주고 돌려주면 끝입니다. 생긴 게 좀 이상하긴 한데 맛만 좋으면 됐죠 뭐.
Bis zum Haus zusammen.
스위스 와인이 자국 소비량이 90%가 넘는다고 해서 한번 마셔보려고 사봤는데 이건 좀 별로네요. 내일 다른 거 먹어봐야겠어. 너 뭐하냐? 자, 오늘은 이동거리가 길어가지고 일찍 쉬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한 데서 일찍 쉬겠습니다. 내일 날씨가 좋아지길 바라며. 지금 일어났는데 소리를 뭐 들어보니까 또 맑을 것 같지는 않아요. 그치, 역시. 텐트 걷자. 오늘 저녁 소세지, 토마토 크림, 빵 찍어 먹을 겁니다. 빵. 아, 드디어 찾았다. 스위스 괜찮은 거. 이전 거는 다 맛이 밍밍했는데 이게 향이 제일 괜찮다. 아침입니다. 아, 밤에 8도? 9도까지 떨어져가지고 추워서 이거저거 껴입었는데 그래서 지금 밖에 보니까 빛이 보니까 어제보다 많이 밝아진 것 같아요. 한번 봐볼게요. 드디어 해가 떴습니다. 이제 아마 스위스 캠핑 우천편은 마무리할 것 같고 이제 밝은 데서 <laughs> 좀 비 안 맞으면서 캠핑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인터라켄에서 캠핑을 하게 되면은 이 캠핑카드라고 이거를 숙박하는 일자만큼의 무료 대중교통 이용권을 줘요. 그래서 이거 캠핑하시는 분들이나 뭐 보니까 호스텔 같은 데도 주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꼭 챙기시길. 정리합시다.